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8절에서 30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8절에서 30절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어떤 관리가 물어 이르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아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여짜오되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키었나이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듣는 자들이 이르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나이까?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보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것을 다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30절 함께 읽겠습니다. 현세에 여러 배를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죠. 우리의 숨은 생각도 하나님 알고 계십니다. 이번 주 말씀이 영생의 복을 누리고 알리는 순례자들이랬어요. 무슨 말입니까? 계속 이제 예수님의 메시지가 연결되어 있어요. 지금 계속 무슨 얘기하고 있습니까? 너희들이 생각하는 복이 그 복이 아니다. 이 얘기를 자꾸 하는 거예요.
그동안에 뭐가 복이라고 생각했냐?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니까 건강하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나면서부터 병든 자, 이런 사람들을 저주받은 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세리 이런 사람들 저주받았다고 생각했어요. 막 그 당시 뭐 매국노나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일제시대에 순사들한테 일러바친 앞잡이들이 세리였거든요. 그 사람들은 이제 구원 못 받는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저주받은 자들이다, 죄인들이다. 그러니까 예수님하고 죄인들하고 세리들하고 같이 밥 먹으니까는 와가지고 어찌 그런 죄인들하고 같이 살고 있냐, 같이 얘기하느냐, 같이 밥 먹느냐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그러니까는 주님이 무슨 얘기합니까? 야, 탕자가 돌아왔는데 그것으로 인해서 기뻐해야 될 거 아니냐. 그러니까 그 탕자의 형이 뭐라 합니까? 형제가 아니 나를 위해서는 그거 안 뭐죠? 나를 위해서는 잔치를 안 하고 왜 저 아버지 재산을 다 날리고 온 탕자를 위해서는 잔치를 하느냐. 값진 진주가 있는데 그걸 값진 진주에 모든 걸 다 걸지 않겠냐. 계속 이런 얘기예요. 보화밭이 있는데 그 보화밭이 같이 있는데 그걸 위해서 전 재산 다 팔고 살지 않겠느냐. 집 팔고 다 팔지 않겠냐. 그 사기 위해서. 그 얘기를 계속 하시는 겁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진짜 너희들이 가치 있게 보는 게 뭐냐 하는 거예요. 드라크마를 잃어버렸는데 10개 있는데 하나 잃어버렸습니다. 근데 그거 하나라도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 그게 결혼의 뭡니까? 예물이거든요. 그걸 찾아야 되는데 가만히 가만히 있겠냐? 그냥 내버려 두겠느냐? 막 쓸고 막 찾지 않겠냐? 이 얘기를 계속 하시는 거예요. 잃어버린 양, 그걸 가만히 냅두겠냐? 찾으러 가지 않겠냐? 99마리를 두고 찾으러 가지 않겠냐? 무슨 얘기입니까? 자꾸 바리새인에 대한 얘기예요. 종교인에 대한 얘기입니다. 지금 교회를 두고 하는 얘기입니다. 맞죠? 하나님의 관심에는 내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내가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자세히 볼 필요 있습니다. 그게 진짜 하나님이 원하는 것일까? 그것만 해도 돼요. 기도하는데 뭘 하면 되냐? 하루 종일 내가 막 기도해야겠다. 오늘은 시간은 정해놓고 기도해야겠다. 한 가지 확인하면 됩니다. 내가 가진 이 기도 제목이 하나님과 통하는 것인가? 그걸 두고 기도하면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알려주십니다. 틀렸으면 바로 잡아주시죠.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일어난 일은 뭡니까? 어떤 관리가 와서 물어봤어요.
통치자죠. 정치적인 권력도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나중에 보니까 뭐라고도 돼 있어요? 23절에 보니까 그 사람이 큰 부자다 그랬어요. 큰 부자다. 관리인데다가 권력도 있고 돈도 있어요. 우리로 치면은 뭐죠? 대단한 사람이다 하는 사람이 지금 예수님한테 찾아오신 거예요. 뭐라고 말합니까? 선한 선생님이요 그랬어요. 예수님이 다 알고 있습니다. 속마음이 뭔지, 그 사람의 배경이 뭔지. 이 사람이 예수님을 보고 뭐라고 지칭해요? 선한 선생님이요 했어요. 그 히브리어로 선생님이 하면 랍비입니다. 랍비. 이 표현을 제일 많이 쓴 제자가 누구냐면 가룟 유다입니다. 선생님이요, 랍비요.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비밀을 모르고 왔어요. 이분이 왜 그리스도가 되시는지, 그리스도가 어떤 일을 하셔야 되는지 전혀 모르고 왔어요. 그러니까 뭐랍니까? 예수님은 그 빌드업의 대가입니다. 빌드업의 대가. 왜 그러냐? 속마음을 아니까. 네 찌르는 말에 대가예요, 예수님이. 그러니까는 완전히 찌르잖아요. 사마리아 여인이 찾아오니까는 야, 네가 남편이 다섯이 있는데 그 다섯도 네 거 아니지 않냐? 완전 찌릅니다. 그 속마음을 찌른다니까요. 알고 있으니까. 그러니까는 간음하다 잡힌 여인이 예수님 앞에 나오니까는 막 다른 사람들 막 데리고 왔잖아요. 그 여인을. 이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냐고. 죽여야 되냐 살려야 되냐. 예수님은 사랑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죽이라고 하면은 그거 갖고 비판할 거 아닙니까? 또 안 죽여야 된다고 하면 율법 어긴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 합니까? 아무 죄 없는 자 돌을 들어 쳐라 하잖아요. 완전 찌르는 대가예요. 그러면서 막 바닥에다 막 쓰시잖아요. 뭘 썼겠습니까? 전능하신 주님이 뭐 그런 거 안 썼겠습니까? 김철수 몇 년 몇 월 며칠 이런 죄를 짓다. <laughs> 안 썼겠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이 관리가 왔을 때 완전 찌르는 거예요. 뭘 찌르냐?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선하다고 생각하고 있지, 이 말입니다. 네가 스스로 율법을 다 지켜서 100% 지켜서 의롭다고 생각하고 있지. 네가 어떻게 선하냐 이 말이에요. 사실은 하나님 외에 누가 선하겠느냐. 그래놓고 뭐라 합니까? 네가 계명을 안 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10계명에 뒷부분입니다. 그렇죠? 앞부분은 지적할 것도 없어요. 앞부분은 뭐예요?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입니다. 그렇죠? 그건 지적도 안 해요. 네가 이런 거 지켜서 구원받는다라고 생각하고 있지, 이 말입니다. 뒤에 사람과 사람 간에 지켜야 될 율법을 얘기하신 거예요. 왜냐? 그걸 잘 지키면 된다고 생각하니까. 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겉에 안 드러나잖아요. 밖에 안 보이잖아요. 네 이런 거 지키라고 하지 않았냐 하니까는 뭡니까? 내가 21절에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무슨 말입니까? 한 번이라도 어기면 안 돼요. 조금이라도 어기면 안 돼요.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내 평생을 한 번도 빠짐없이, 이 말이죠. 다 지켰나이다. 내가 그걸 따르기 위해서 몸부림쳤습니다. 이것도 아니에요. 다 지켰나이다. 자기가 선이라. 자기가 의인이라. 그러니까는 뭐라 하십니까? 완전히 찌르는 말합니다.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그것뿐이겠습니까? 진짜 그 사람에 대해서 알고 하시는 말이에요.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이거 모든 교인들이 다 팔아가지고 자선사업하란 말입니까? 네가 구원받지 못하는 이유가 뭔지 아느냐? 너에게는 하나님이 필요 없다. 너 스스로 지킬 수 있다고 말하고 있지 않냐? 너 스스로 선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지 않냐? 그런데 너의 주인이 지금 돈 아니냐 이 말이에요. 그러면 돈을 버려야 된단 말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 나오려면 내 능력으로 나올 수 없다 이 말이에요. 구원 받으려면 네 힘을 갖고 나올 수 없다 이 말입니다. 그걸 빨리 깨닫는 사람들이 차라리 스스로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세리 같은 사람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23절에 역시 주님의 예상대로 주님이 시공간을 초월하는 전능하신 주님 말씀하시는 대로 뭐랍니까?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했어요. 심히 근심하고 갔어요.
우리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게 뭡니까? 그게 필요 없단 말이 아닙니다. 그것이 내게 우상이 될 수 있어요. 그것이 내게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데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죠? 그걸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예수님이 24절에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봐봐라. 25절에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요 얘기를 주로 많이 얘기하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박애주의 얘기하는 사람들 많이 얘기하죠. 가난한 자들에게 그걸 해야 된다. 밥 나눠주고 이렇게 해야 된다. 다 버리고 이제 우리가 선행해야 된다 라고 말하는데 많이 쓰죠. 그럼 부자는 구원 못 받습니까? 그럼 부자는 구원 안 해주는 하나님입니까? 그 말이 아닙니다. 지금 그런 뜻의 말이 아닙니다. 뭐 얘기하는 겁니까? 낙타가 이제 성문으로 들어가는데, 이제 낙타를 이제 짐을 주로 많이 매달고 했으니까요. 이제 날이 지면은 성문 정문을 닫는 거예요. 닫고 옆에 작은 쪽문을 열어줍니다. 그 쪽문은 사람이 간신히 쪼그려갖고 이제 지나갈 수 있는 정도예요. 왜냐하면 도둑놈이 들어오면 안 되니까. 그 문을 열어준데 그 이름이 바늘귀입니다. 사람은 조금 그래도 편하게 들어갈 수 있어요. 짐 무거운 짐 내려놓고 이제 한쪽에서는 땡기고 한쪽에서는 밀어주고 이렇게 가면 됩니다. 그런데 낙타가 들어가기 힘들어요. 낙타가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모든 등에 맨 짐, 옆에 맨 짐 다 내려놔야 돼요. 다 내려놓고 짐 먼저 딱 집어넣고 밀어가지고 넣어놓고 성 안에 낙타를 무릎을 꿇려야 됩니다. 무릎을 꿇려가지고 이제 낙타인 줄 있잖아요. 줄 이제 있잖아요. 그 막 뭡니까, 말 타는 고삐 같은 거. 그거를 갖다가 땡기고 앞에서는 땡기고 뒤에서는 밀어줘야 됩니다. 그럼 바닥에 무릎 꿇고 쓸어서 들어가야 돼요. 그 얘기입니다. 다 내려놓고 가야 돼요. 부자든 아니든 다 내려놓고 들어가야 돼요. 그런데 부자는 내려놓을 게 좀 많아. 그러니까 아까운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 내가 가지고 있는 선입견 내려놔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나와야 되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 내려놔야 돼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 내려놔야 돼요. 그래서 어떤 교회는 그런 교회도 있어요. 우리는 서울대 출신이니까 서울대 출신 모여가지고 우리끼리 하자. 교회 안에 서울대 그룹이 있어. 교회 안에 무슨 또 그룹이 있어요. 교회 안에 막 여러 가지 그룹이 있어요. 그게 나쁘단 말이 아닙니다. 왜 만들었을까요? 못 내려놨습니다. 그죠? 그건 내려놔야 돼요. 교회는 전과 3범도 와서 앉아있는 자리고 서울대 교수도 와갖고 똑같이 앉는 겁니다. 그게 교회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서는 겁니다. 그걸 못 내려놓지 않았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자들의 생각은 뭐예요? 26절에 듣는 자들이 이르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나이까 그래요. 그 당시 뭐예요? 가지고 있는 생각이 부자들은 하나님 복을 받았다고 생각해요. 건강한 사람 하나님 복 받았다고 생각해요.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잘 지키면 구원받는다고 생각해요. 아니 그런 부자도 구원 못 받는 누가 받습니까? 이 얘기예요. 그 가지고 있는 구원관이 그랬다니까 제자들마저. 그죠? 그러니까 주님이 말씀하시죠. 그럼 부자는 구원 못 받는데 이 말이 아니에요. 무릇 27절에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는 일이라 했어요. 결국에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만이 우리를 살릴 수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제자의 삶에 대해서 얘기하시죠. 베드로가 우리 것을 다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가진 것도 없었으면서. 그죠? 가진 것도 별로 없으니까는 뭐 버리는 게 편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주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그건 가정 다 버리고 교회에 섬기란 말입니까? 뭐가 우선순위냐는 말이에요. 현세에 여러 배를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했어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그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리라 했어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가 뭡니까? 이 복음을 위하여 살아가는 겁니다. 복음을 위하여, 전도와 선교를 위하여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하면은 더하여 주시라 했어요. 조금 유혹하는 말을 했죠. 더하여 주겠다. 이제 의식주 더해 주겠다. 근데 그게 중요한, 그거 하면은 복 주겠다 이거의 포인트를 잡으면 안 돼요. 맞죠? 진짜 가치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있는 게 아닙니다. 영원한 복을 주셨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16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를 구원하려면 구원할 수 있는 자격이 있어야 돼요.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힘을 가지고 구원받을 수 없기 때문에 구원자가 오셔야 되는 겁니다. 요한복음 3장 14절에 모세가 광야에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그랬어요. 이 무슨 말입니까? 모세 같이 광야길을 가고 있는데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가고 있는데 막 불평불만하고 막 불신앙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뭘 보냅니까? 불뱀을 보냅니다. 불뱀. 불뱀은 불로 된 뱀이 아니라 물리면은 독성이 있어가지고 막 몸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체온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광야에서 그러면 금방 죽죠. 그런 불뱀들이 막 풀려가지고 막 다 물리는 겁니다. 그때 주님이 명령하신 게 뭡니까? 놋으로, 놋이 뭡니까? 그 청동 아닙니까? 동으로 만들어가지고 뱀을 만들어라. 놋뱀을 만들어라. 그래서 그걸 높이 들어가지고 멀리서 보든 가까이서 보든 그 놋뱀을 보면 치유받는 거예요. 그 수백만 명이 가고 있는 그 광야길에서 그 뱀, 조그만 그 뱀을 들고 보는데 그걸 보면 어떻게 돼요? 사는 거예요. 그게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그랬어요. 많은 사람들이 가는데 그 속에서 뱀 들었어요. 멀리서 보이는 사람은 그게 뱀인지 아닌지도 구분 안 되겠죠. 가까이서 본 사람은 뱀인 게 보였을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내가 막 잘 믿어가지고 가까이서 봤다, 그건 멀리서 희미하게 봤다, 그럼 구원 못 받습니까? 그게 아니라면 바라보기만 하면 구원받는 거예요. 누구든지 주를 보기만 하면 구원받는 거예요. 바라보기만 하면. 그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그랬어요. 십자가를 말하는 거죠. 15절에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그런 사람이 있어요. 아, 나는 구원 받았나 안 받았나 잘 모르겠습니다. 그건 뭐 때문에 그러죠? 내가 가진 기준 때문에 그래요. 예수가 그리스도인 걸 믿었는데도 아, 내가 구원 받았나 안 받았나 체험이 없으니까 또. 그런 사람은 구원 받은 사람입니다. 구원 못 받은 사람, 아, 나 그런 거 안 믿어 이럽니다. 에이, 뭐 무슨 그렇게 믿는다고 구원 받냐. 그런 사람 왜 그러면은 계속 그 구원 받았나 안 받았나 그럽니까? 그 체질이 불신앙이라 그래요. 체질은 치유받아야 될 것이지 구원은 상관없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사실을 믿고 바라보기만 하면 구원받는 거예요.
누구든지입니다. 믿는 자마다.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고 했어요. 우리를 구원하려고 어떻게 했어요? 독생자를 주셨으니. 독생자 무슨 말입니까? 외동아들을 말합니다. 귀한 아들이라는 말도 맞습니다. 그런데 다른 길은 필요 없다는 말이에요. 그죠? 여러 아들이 와가지고 여러 명이 해결할 필요가 없어요. 한 분 그리스도가 오셔서 모든 문제를 끝내고 구원하셔야 돼요. 어느 날 제 옛날에 집에 찾아왔어요. 누가 찾아왔냐? 여호와의 증인이 찾아왔어요. 여호와의 증인 요즘은 별로 활동 안 하는 것 같아요. 별로 찾아와가지고 막 전도하고. 뭐라고 얘기하냐? 여호와의 증인인데 들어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교회 다닙니다 하고 문 닫으려고 했어. <laughs> 그러니까는 교회 다니는 집만 찾아와요. 이단 특징, 교회 다니는 집만 찾아. 그리고 뭘 얘기하냐? 말씀 들어보세요. 그래요? 나는 교회 다니는데 뭐 하더냐? 나는 예수가 그리스도 된 거 믿는다. 그분이 구원자인 거 믿는다. 막 얘기하니까는, 아니 산이 꼭 있으면 꼭대기로 올라가는 길이 많지 않냐? 그 길 중에 하나 들어봐라는 거예요. 훈련받은 게 그거겠죠. 그래갖고 제가 얘기했어요. 아니 올라갈 수 있는 길이면은 많을수록 좋다. 그런데 우리의 능력 가지고 올라갈 수 없는 산이라면, 그래서 그 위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러 내려오셔야 된다면 한 길이면 충분하다. 맞잖아요. 그건 독선이 아닙니다. 고집이 아닙니다. 우리가 갈 수 있으면 하면 돼요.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구원하시고자 여자의 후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이유 뭡니까? 처녀의 몸에 태어나신 이유가 있습니다. 죄인이 죄인을 구원할 수 없기 때문에 죄 있는 아담과 하와의 후손으로 오시면 안 돼요. 그리고 우리를 구원할 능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오셔야 돼요. 그런데 우리 죄값을 대신해 죽으셔야 되기 때문에 사람으로 오셔야 돼요. 그렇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했잖아요. 그 생명값을 치르기 위해서 사람으로 오셔야 됩니다. 그 방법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그 사실을 믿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이 그리스도라는 증거, 죄 없으신 그분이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셔야 되는 겁니다. 반드시 죽는다 했잖아요. 선악과. 죄의 삯은 사망이다 했어요. 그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기 위해서 부활하신 겁니다. 이 세 가지를 해야 구원자예요. 다른 길은 없습니다. 제가 그래 얘기하니까는 알겠다고 가더라고요.
왜 그러냐? 이단의 특징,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오직 그리스도로 답난 사람은 못 건듭니다. 어느 날 저희 신천지라고 소문난 사람이 저를 같이 밥 먹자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뭐 밥 사준다는데 한번 가보자 했어요. 뭐라 하나? 딱 뭔 얘기를 하냐? 자기는 교회 다니다 안 다닌대. 딱 이제 <laughs> 빌드업 하는 거죠. 얘기하는 거죠. 그래갖고 왜 안 다니냐 그랬어요. 아, 나는 뭐 여러 이유가 있어가지고 안 다니. 그리고 저한테 계속 무슨 얘기하냐? 아, 교회 다니는데 힘들지 않냐? 아, 목사님 메시지 하는데 이해 안 되지 않냐? 뭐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나는 교회 가는 게 제일 행복하고 <laughs> 예배 드리는 게 제일 좋다 그랬어. 사실이니까. 맞죠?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사실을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아무 말 안 하고 밥 먹더라고. 뭐 오라가라도 안 해. 왜 그러냐? 거짓말한 건 아닙니다. 근데 그런 이단들이 공격할 수 있는 포인트가 뭐냐? 사단이 공격하는 포인트가 뭐냐? 그리스도로 충분치 않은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인 사실 말고 다른 거 찾아다니는 사람은 이단에 걸리면 100% 넘어갑니다. 완전히 무너집니다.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사실로 충분한 사람은 교회 시험 들지도 않습니다. 목사님 이상해도 상관없습니다. 장로님들 100% 이상해도 상관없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서는데요. 그죠? 아무도 못 건듭니다. 그리고 교회 살리고 현장 살립니다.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답을 우습게 생각하면 안 돼요. 기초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모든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신 그 능력 그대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 영생의 능력, 예수 생명, 예수 능력, 모든 사람 살릴 수 있습니다. 그 안에 뭐가 있습니까? 회복과 응답, 승리 다 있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입니다. 오늘 그 가치를 아는 사람은 다 버려도 괜찮습니다. 버려야 된단 말이에요. 다 없어져도 상관없습니다. 욥을 보세요. 이거 다 하나님이 주신 건데 하나님이 가져가셨다 하잖아요. 내가 이 연단을 통해서 정금같이 나온다 했잖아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오늘 문제 있다면 그것이 문제 아닌 것을 발견하는 기도가 회복되기 원합니다. 갈등이 있다면 내가 무엇을 해서 살릴 것인가?
그것을 새롭게 힘 얻어 시작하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오늘 그 안에서 모든 문제 다 끝내고 나를 살리고 교회 살리고 현장 살리는 응답, 후대 살리는 응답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역사 충만하신 은혜가 오늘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정확한 답을 가지고 현장 살리고 후대 살릴 모든 전도자들 머리 위에 온라인으로 모바일로 함께 예배드리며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우리 늘좋은교회와 현장 후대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